서울시 중구가 오는 이 학기부터 모든 초등학교 돌봄교실을 오후 여덟 시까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구청이 직접 돌봄교실을 운영하면서 얻은 결과인데요. 송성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중구의 한 초등학교 돌봄교실. 원격으로 미술 수업을 받고 자유롭게 책을 읽거나 놀이 활동을 합니다. 학교가 공간을 제공하고 자치단체인 중구청이 돌봄교사와 전담보안관 인건비, 프로그램 운영비 등을 모두 부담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직영으로 교실마다 돌봄교사가 두 명씩 배치될 수 있었고 마술 수업이나 야외활동 같이 다른 돌봄교실에선 보기 힘든 활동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날씨가 좋은 날에 피구랑 이어달리기랑 수건돌리기 같은 바깥놀이를 할까봐 좀 기대돼요.
맞벌이 부부의 출퇴근 시간을 고려해 운영시간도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로 늘렸습니다. 급한 일이 생겼을 때도 눈치 보지 않고 돌봄교실을 이용할 수 있어 지난해 조사에서 학부모 만족도는 구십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예정했던 퇴실시간보다 늦어져야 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선생님한테 이제 바로 전화를 드렸더니 굉장히 흔쾌하게 볼일 다 보시고 오시라고 그렇게 안심을 해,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는 이 학기부턴 서울 중구청 관내 초등학교 돌봄교실 아홉 곳 모두 이 같은 지자체 직영으로 운영됩니다. 기존에 학교에서 일하고 있던 돌봄교사들 모두에게 고용승계권을 보장하고 중구청 산하 시설관리공단 소속 직원으로 채용하면서 고용 안정성도 확보해 돌봄 종사자들의 반발도 최소화했습니다. 이 같은 형태의 돌봄교실은 돌봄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운영에 필요한 막대한 예산 탓에 다른 지자체들은 선뜻 나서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학생 수가 적은 구도 녹록지 않은 부담인데 어, 학생 수가 많은 도시의 자치구에서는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재정 투입의 우선순위를 바꿔서라도 어, 정부하고 광역자치단체에서 어, 돌봄만큼은 국가와 정부가 책임졌다는 자세를 가지고.
정부는 이 같은 학교 지자체 협력형 돌봄교실을 내년까지 천오백 개씩 늘린다는 계획이어서 내년도 예산 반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